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쇼골프라는 곳을 가서 한번 어떤 곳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 쇼골프에 도착을 했습니다. 달빛 연습 야간 개장 이벤트가 있네요.
도착해서 카운터에서 이제 계산을 하려고 했는데 어, 이쪽 키오스크에 가서 어, 직접 하면 된다고 알려주셔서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 어, 눌러서 예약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저는 어, 이 층으로 이제 예약을 하려다가 조금 어, 조용하고 이제 영상을 좀 찍기 편한 곳으로 이제 삼 층으로 가서 에스 십오 번으로 일 일권으로 적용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은 이제 무료 주차 세 시간 이용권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 이제 삼 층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삼 층 에스 십오 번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오, 되게 좋은데요? 십 번 에스 십오 번 여기입니다. 오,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삼 층이라 그런지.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쪽이 이제 와, 거의 약간 클럽 같은 분위기인데요. 재밌네요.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이제 연습장에 왔는데요. 와, 이제 몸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을 안 풀 수가 없겠죠. 괜찮게 맞을지 궁금합니다. 어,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아, 마이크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그동안 음향 상황이 되게 안 좋았는데도 어, 시청해주신 이제 구독자분들, 이제 시청자분들께 굉장히 감사드리고, 이제는 조금 더 발전된 음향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몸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는 이렇게 어, fitting shop이 있네요. 아직 늦은 시간이라서 현재는 문을 닫은 상태고요. 아, 지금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브이아이피석이.
브이아이피석은 이런 식으로 어, launch 모니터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FlightScope라는 launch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네요.
이쪽에도 이렇게 launch 모니터 FlightScope가 있어가지고 공이 어디로 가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옆에 타석에서 강호동 씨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 일 날 왔다 가셨네요. 그리고 이 밑에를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거리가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서 원하시는 거리에다가 어프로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일 층이 제일 좋겠죠. 거리가 정확하니까. 이 층으로 가면은 좀 더 이제 내리막이기 때문에 덜 봐야 되고. 그래서 사실 인도 연습장은 일 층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일 층이 가장 붐비기도 하고요. 하지만 저는 조금 이제 조용한 곳에서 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삼 층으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밑에 일 층에 빵아 커피라고, 오, 전타석 음식 배달도 가능하네요. 배달의 민족하고 쿠팡 이츠 요기요. 와우, 훌륭합니다. 맥주도 마실 수 있고 스무디, 커피, 티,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아, 여러분 저는 연습을 모두 마쳤고요. 아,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모범 골프 아카데미도 있고요. 아까 보셨던 FlightScope는 모범 골프 아카데미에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신나고 핫한 곳이라서 다시 오고 싶네요. 이쪽은 뭐가 있는지 한번. 아, 이쪽도 아카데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믿겨지십니까? 지금 밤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 일 층은 거의 풀입니다 지금.
와, 열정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빵아 커피숍이 일 층에 이렇게 있습니다. 오, 쇼골프 프로님들도 이렇게 다 계시네요. 그리고 야외에 이렇게 나오면은 실외 퍼팅 연습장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번 이제 가기 전에 연습을 좀 하려고 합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조용하게 연습을 해서 너무 좋네요. 자, 여기서부터. 이야, 진짜 옛날 밤에 연습하고 그럴 때로 돌아간 것 같네요. 라이가 있습니다. Right to left. 오, 들어갔습니다. 음, 한 컵 우측으로 보고 한 컵 그대로 스트로크. 아, 또 들어갔네요. 아, 좋다. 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 쇼골프를 한번 둘러봤는데요. 연습하기에 되게 좋은 장소인 것 같고 친구들하고 같이 와서 뭐 맥주 한 잔도 하면서 시간 보내기에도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김포공항하고 가까우니까 한번 오셔서 어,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